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를 이제 마무리하는 내용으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마음과 사랑을 담아 권면의 편지를 보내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이 사도 바울의 편지를 권면을 통하여서 우리의 공동체 교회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될지를 함께 좀 고민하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자, 첫 번째로 어떠한 권면을 합니까? 먼저 13절을 보시면 깨어 믿음에 굳게 서라고 이야기하죠. 우리가 믿음 위에 굳게 서는 일은 너무나 중요한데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 13절 앞에 나와 있듯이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깨어 있는다라는 말은 어떤 뜻을 의미합니까? 우리의 영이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의 영이 깨어 있기 위해서는 날마다 우리가 주님 말씀 안에 거하고 거룩함으로 살아야 되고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게 우리의 영이 깨어가는 지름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영이 깨어 있어야지만 그걸 토대로 우리가 믿음 위에 굳게 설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당시 고린도 교회는요, 너무나 싸움의 빈도가 많이 있었거든요. 서로 질서가 없었고 서로 속고 속이는 자들이 되게 많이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이 고린도 교회는 참 많은 문제들이 있었고 많은 이야기거리들이 있었고 말 그대로 위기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위기 가운데 바울은 그들이 항상 깨어 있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 모든 운동이 마찬가지겠지만 이 중심축이 흔들려 버리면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이 운동의 원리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신앙생활의 중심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중심축이 무너지지 않고 우리는 넘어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사실이지요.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 특히나 이 고린도 교회가 더욱더 하나 되기를 원했고 사랑으로 하나 되기를 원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면 13장에서도 그랬듯이 13장에서 다시 한번 이 사랑으로 행할 것을 이야기하고 16장에 와서 다시 한번 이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야 됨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더욱더 믿음에 굳게 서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가장 먼저 깨어 믿음에 굳게 서기를 편지의 앞부분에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어떠한 권면을 합니까? 14절에 보시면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고 합니다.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죠. 한두 가지 일만 사랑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으로 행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은 신앙의 출발점이고 과정이고 신앙의 완성이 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필요할 때만 사랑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전반적인 모든 부분에 있어서 늘 하나님의 사랑으로 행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 중에 고린도 전후서가 가장 길죠. 가장 많은 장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만큼 이야기거리가 많이 있고 그만큼 문제가 많이 있었다라는 이야기이죠.
당시 고린도 교회는요, 분파와 음행과 소송과 결혼과 이혼, 독신 문제, 우상의 제물, 그리고 여자가 머리를 기르는 문제, 그리고 성만찬의 문제 등의 너무나 많은 갈등과 분쟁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성만찬으로 예를 들면 이 성만찬을 하는 중요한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이 바로 그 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성만찬이 하나가 되는 자리가 아니라 서로 갈라지는 자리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당시 성만찬, 주의 만찬은 애찬과 성찬이 결합된 형태였습니다. 그러니까 교인들이 집에서 서로 먹을 것을 가져와서 교회에 와서 함께 먹을 것을 나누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교제를 하였거든요. 그런데 그런 애찬 후에 성찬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일부 교인들이 다 모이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준비한 음식들을 서로 먼저 먹고 부자는 부자끼리, 가난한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끼리 함께 나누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말 그대로 성만찬이 차별과 당파를 짓는 그런 분쟁의 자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현대 교회 안에서도 많이 있는 일일 것입니다. 물론 교회 안에서 꼭 친한 사람끼리 그리고 마음 맞는 사람끼리 모이는 것은 뭐 나쁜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서로 자연스럽게 그룹을 형성하고 패를 나누고 서로 팔을 나누게 된다 보면 꼭 소외되는 사람이 있기 마련이라는 거예요. 분명 목적은 하나가 되기 위한 목적인데 꼭 소외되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이번 여름 행사, 이제 유초등부, 중고등부, 이제 청년부 여름 행사들을 사진과 영상들을 좀 받아보면서 영상 편집을 하는 가운데 참 마음이 흐뭇했습니다. 이번 수련회 여름 행사 가운데 그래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 아이들이, 자녀들이 좀 많은 사랑으로 함께 더욱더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것을 영상 편집 보면서 참 많이 흐뭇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사랑 안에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더욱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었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고 더욱더 하나가 될 수 있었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서 참 마음이 흐뭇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고린도 교인들에게는 특히나 이 사랑이 많이 결여가 되어 있었거든요. 공동체를 생각하기보다 자신만의 유익을 앞세워 분쟁과 분열을 초래했던 모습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사랑에 대해서 강조하고 또 고린도전서를 마무리하는 이 16장에서 다시 한번 이 모든 일에 사랑으로 힘쓰라고 다시 한번 권면을 하고 있는 내용을 볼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결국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 너무나 유명한 구절이 있잖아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결국 하나님이 주신 사랑이 늘 우리 안에 있어야 함을 바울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신 사랑이 날마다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19절과 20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죠. 아시아의 교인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문안하라. 여러분 보세요. 사도 바울은 지금 에베소에서 이 편지를 작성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한 교회들과 고린도 교회에 대하여서 문안을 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19절과 20절에 이 문안이란 단어를 네 번씩이나 사용하고 있거든요. 또 아굴라와 브리스가의 문안을 전합니다. 이 아굴라와 브리스가는 고린도 교회 개척 당시에 크게 도움을 준 부부로서 이들에게 역시 감사의 인사를 빼놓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중요한 일을 다루는 편지 안에서도 항상 문안의 말을 잊지 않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19절과 20절에 문안이란 단어가 네 번씩이나 등장을 해요. 여러분, 이 문안이란 단어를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의 문안은 결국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을 진심으로 바라는 것이 문안이잖아요. 바울에게 있어서 문안은 곧 사역이고 목회이고 사랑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특히나 이 본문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이 문안이라는 단어가 별거 아닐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문안이라는 단어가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목회 가운데 실은 이 문안이라는 단어가 사랑이고 관심인 것이고 거의 전부 다인 것이 이 바로 문안이거든요. 바라기는 저희 신월중부교회 안에 이러한 문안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문안을 한다라는 건 결국 관심인 것이고 관심은 사랑이 있어야 가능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문안은 사역이고 곧 사랑인 것입니다. 너무나 힘겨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오늘 이 바울의 편지를 기억하면서 항상 깨어 믿음에 굳게 서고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고 하나님께 주신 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공동체 안에 날마다 이러한 문안들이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대한 문제를 정확히 드러내고 돌이키려고 노력했습니다. 정말로 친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아끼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 안 좋은 길로 갈 때, 문제가 있을 때 그 사람에 대해 솔직하게 조언해주고 직언해줄 수 있는 사람이 정말로 친하고 끈끈한 관계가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이 상처를 받을까봐 그 사람이 안 좋은 길로 가는 걸 뻔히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상처받을까봐 아무런 이야기도 해주지 못하는 관계는 정말로 좋은 관계가 아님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 가운데에, 우리의 모임 가운데 정말로 좋은 관계가 유지가 되기 위해서는 서로 진심으로 조언해주고 서로에게 더욱더 필요한 말은 해줄 수 있는 공동체가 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의 편지와 권면을 통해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깨어서 믿음 위에 굳게 서고 주님의 사랑으로 함께 문안하는 사랑이 넘치는 우리의 공동체가 신월중부교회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에게 맡겨진 개인의 공동체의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장 와닿은 것은 이 문안이라는 단어였거든요. 우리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 주님께 주신 그런 관심의, 그런 사랑의 문안들이 날마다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문안들이 날마다 넘쳐날 때에 우리들은 서로에게 계속적으로 관심과 사랑이 이어질 것이고, 서로에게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할 수 있는 일이 날마다 넘쳐날 때 우리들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더욱더 끈끈한 공동체로, 하나가 될 수 있는 공동체로, 한 성령 안에서 한 사랑으로 지어질 수 있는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그 사랑의 주님 붙잡고 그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할 수 있는 귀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